서른일곱 살의 신부. 안 와도 돼. 여고 때의 성격이 하나도 변하지 않은 것 같은 그녀는 가래침을 내뱉듯이 전화선 속으로 찬물을 끼얹었다. 이십 년도 더 된 옛날 일을 생각해보니 가끔씩 그녀의 자취방에서 라면을 끓여 먹거나 굳은 날 만화책이라도 잔뜩 껴안고 들어서서 한참을 죽치고 할 때면 그녀는 항상 툭툭 자기 기분대로 말을 뱉어내곤 했던 기억이 생생하다. 야, 니들 이제 그만 가. 이제 그녀 서른일곱이 되면서 그녀는 동갑의 카이스트와 결혼을 했다. 물론 안 와도 되라고 퉁명스럽게 한마디 말로 주절거리며 사는 얘기를 늘어놓고 싶었던 나의 넋두리를 일축시켜버린 것이다. 다른 애들 다 연락했는데 네 결혼식에 갈 수 있다는 애들이 몇 명 없네. A는 이혼했고 B는 카페 일이 너무 힘들어서 몸살이래. 그리고 C는 남편이 자동차 딜러 사무실 오픈한다고 하던데 가도록 한다고 하지만 어쩔지 모르겠고 D도 이혼해서 다시 나이 많은 남자랑 재혼했다는데 들었니? 친구들 보기 부끄러워서 안 온단다. 그치만 난 갈게. 난 가. 나라도 갈게. 남편 데리고 갈까? 잘 알잔. 라고 말을 끝맺기도 전에 그녀는 툭 던졌다. 안 와도 돼. 신랑 측 하객들이 한 명도 없는 결혼식은 난생 처음이었다. 나중에 들었지만 신랑 측에서 결혼을 반대했다고 한다. 잘 키운 아들 나이 먹도록 장가를 안 가더니 뒤늦게 결혼한다고 하는 여자가 마흔을 바라보는데 쌍수 들고 환영할 남자집은 그리 흔치 않을 거라는 예감은 했지만 신랑 친구 몇 명 외에는 하객이 한 명도 없을 정도로 찬바람이 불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팔 개월 된 아들놈을 이웃집에 맡겨놓고 왔다며 웨딩드레스를 입고 씁쓸히 웃는 그녀. 본의 아니게 여고 친구들의 대표가 되어 찾아간 그녀의 결혼식장은 일요일에 매서운 황사바람처럼 아팠다.
대전 신신농장 예식원 언덕길을 내려오다가 그 밑에 작은 레스토랑에서 진토닉을 마시면서 하객이 되어 찾아간 대구의 친구와 나는 자꾸만 씁쓸해서 칵테일을 두 잔이나 비웠지만 서로의 쓰린 가슴을 말로써 위로할 뿐 둘 다 마음이 따뜻하게 붉어지질 않았다. 안 와도 된다니까 뭐하러 왔어? 눈가에 주름이 자글자글하고 피부가 늘어진 신부가 미간을 찌푸리며 투덜댔지만 그녀는 그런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우리를, 아니 자기 자신을 슬프게 하는 건지 알고 있으리라. 나는 울컥 치밀어 오르는 서름을 참느라 턱이 다 아팠다. 친구는 대구역으로, 나는 버스터미널로 각자 찢어지면서도 우리는 오 년 만에 만났다고 크게 웃어보지도 못한 걸 후회하진 않았다. 웨딩 드레스를 벗고 아이를 껴안고 있을 신혼여행도 못 가는 그녀는 지금쯤 남편 품에 안겨 펑펑 소리내어 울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신혼여행도 안 가니까 집에 빨리 가서 애들이고 야외로 나가서 밥이나 먹을 거야. 둘 다 잘 가. 나 먼저 갈게. 날 측은한 눈으로 바라보지 마. 난 지금 행복하다고. 서둘러 폐백 같지도 않은 폐백을 마치고 나온 그녀가 남긴 한마디가 자꾸 가슴을 콕콕 찔러온다. 쓸쓸한 밤이다. 이젠 정말 외롭지 말고 행복하기를.